저는 영어영문학과에서 문학을 전공했고 그 중에서도 저는 산업혁명기의 영국 소설을 연구했어요. 제 연구에서는 찰스 디킨스의 안개 낀 런던 거리, 엘리자베스 게스켈의 공장, 조지 엘리엇의 시골 풍경 속에서 인간과 사회의 변화를 읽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죠. 산업화로 세상이 급변하던 시기, 작가들은 혼란 속에서도 세상에 대한 질문을 끊임없이 던졌고 인간의 존엄을 섬세하게 그려냈어요. 영어 영문을 전공하게 되면 단순히 영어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문장 구조, 발음, 발달 과정을 탐구하는 언어학과 인간의 삶과 감정을 성찰하는 문학을 함께 배우는 깊이 있는 인문학입니다. 영문학은 천천히 오래 읽고 다 읽은 뒤에도 다시 읽어야 비로소 읽었다고 말할 수 있는 공부예요. 쉬운 해답은 없지만 어려운 질문 속에 머물며 사유하는 훈련을 하는 것이 진짜 공부입니다. 에이아이와 달리 문학은 정답을 주지 않지만 삶의 근본적인 질문 앞에 오래 머무르는 법을 가르칩니다.